직매장 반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겠죠. 우리 직매장 반출, 판매 목적으로 타 사업장으로 반출하는 것을 우리 직매장 반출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재화의 공급으로 보더라도 세금계산서의 발급 의무가 면제된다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잘못됐죠. 원칙은 발급해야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총괄 납부 사업자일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되는 거죠. 아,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직매장은 사업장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하치장은 사업장에 해당하지 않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기의 다른 사업장에서 원료 등으로 사용하기 위해 반출하는 경우에는 이를 재화의 공급을 보지 않는다. 그렇죠? 판매 목적일 경우만 재화의 공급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총괄 납부자가 자기의 타 사업장으로 재화를 반출하는 경우에는 이를 재화의 공급을 보지 않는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아, 세금에서 발급 의무가 면제된다. 결국 재화의 공급을 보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총괄 납부 사업자는 이것은 맞는 표현이겠죠.